찍사홍의 화목경매 로또다 잡아라! 오늘 가볼 곳은 경기도 파주시 동패동입니다. 바로 출발! 우리 물건 외관부터 살펴보면 여기는 토지죠. 네, 빈 땅입니다. 여기. 네. 근데 이렇게 살짝 보니까 전부 다 다가구가 이렇게 둘러싸고 있습니다. 네, 다가구 마을 맞습니다. 이런 데는 어떻게 해라? 네, 다가구 주택 무조건 수익형으로 지으셔라. 제가 이따가 요거 자세하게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주소는 파주시 동패동 1985-10번지, 토지만 83평. 83평 나쁘지 않습니다. 유찰 3번 돼서 가격은 2억 4천만 원이다. 자, 이 가격 어떨까요? 바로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 보자. 자, 똑같은 크기 83평 매매 호가 5억 3천에 올려놨네요. 요거 조금 큰데 매매가 7억에 올려져 있고요. 비슷한 크기 80평 매매가 6억 5천 부르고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우리 물건이 2억 4천이니까 뭐 절반 가격도 안 되네요. 자, 그래서 제가 로또다 잡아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까? 만일 다가구 주택으로 수익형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주변 개발 상황 좀 볼까요? 우리 물건이 여기 있는데요. GTX 운정역은 이미 개통을 했죠. 지금 왕성하게 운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미 다 지금 운정 3지구로 포함이 돼서 한창 지금 뚝딱뚝딱 공사 중이고요. 아직도 개발할 것들이 넘쳐납니다. 여기는 운정 2지구로 이미 공사가 거의 다 끝났고요. 이따가 자세한 입지 살펴보겠지만 여기서 이렇게 도보로 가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 타고 이렇게 넘어가기에도 편하고요. 그 외 딱히 어떤 추가적인 호재나 이런 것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찍사홍의 주거독립할지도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물건이 여기 있고요. 여기가 바로 운정역, 운정중앙역이죠. GTX. 또 그리고 개발이 딱 여기까지 끊겨서 요 아래쪽은 일산이고요. 약간 난개발스러운 공장 창고들이 마구 혼재되어 있습니다. 또 예전에 답사했던 이런 입지들 구경하시려면 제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찬찬히 살펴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 동네가 조금 재밌는 게요. 학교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고등학교도 있고 초등학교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타운하우스도 들어와 있고, 이쪽은 또 살짝 단독 마을이 약간 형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다가구 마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또 단독주택이 형성되어 있고, 이따가 영상 보시면서 제가 좀 흐르듯이 스쳐 지나듯이 말씀드릴 게 뭐냐면, 진짜 엄청 많은 빽빽한 다가구 촌에서 가끔씩 오리지널 단독주택들이 껴있어요. 제가 콕 집어서 말씀은 못 드리지만 그런 거는 단독이나 다가구나 둘 다 안 좋다. 일단 도로주행 보시면서 또 한번 설명드리죠. 자, 아주 맑은 가을날 촬영됐습니다. 네이버 로드뷰 이렇게 돌려서 편의점을 끼고 들어가면, 자, 어때요? 엄청난 다가구촌이죠. 저 바로 앞에 고등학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오른쪽으로 주차된 차량들 좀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요거 다 피해가야 됩니다. 네. 그리고 요렇게 틀었을 때 저 앞에 공사 중인 현장 맞은편 땅이 우리 물건이죠. 자, 우리 물건 바로 앞에 있는 요것도 지금 다가구 주택으로 보이죠? 그럼 요 자리는 뭐가 들어와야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딱 하나 다가구 주택이 들어와야 돼요. 예, 요것들과 똑같은 다가구가 들어와야 된다. 생뚱맞게 나는 단독 지을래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랑 맞춰야 돼요. 왜 그러냐? 서로 피해입니다. 네, 서로 불편해요. 서로 민원을 넣기 바쁜 그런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생활 패턴이 다르고 원하는 게 완전히 다르거든요. 자, 이제 조금 다른 각도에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동패중학교가 보이고 여기 사거리에서 이런 식으로 틀어서 들어가면 됩니다. 조그만 근생들 몇 개 보이네요. 자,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거는 타운하우스죠. 네. 그리고 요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요거 좀 보세요. 세차장. 주택가에 갑자기 웬 세차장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데가 가끔 있어요. LH 필지 안에는 지목이 차로 돼가지고 주차장 용지인데 이런 식으로 세차장 허가를 내줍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나 뒤에 계신 분들은 조금 요것 때문에 불편하실 수 있다. 요것도 체크해 두시고요. 자, 이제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방향이죠. 저 앞쪽에 고등학교 보이고 왼쪽 오른쪽, 자, 그죠? 예, 보셨죠? 예. <laughs> 단독주택이 생뚱맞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저렇게 있습니다. 네. 아, 저거를 이렇게 보기에도, 여러분들 보기에도 어때요? 그렇게 썩 조화롭지 못하고 뭔가 조금 답답해 보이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저렇게 들어가면 서로 피곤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리죠. 이런 땅들은 약간 초반에 들어가지 마시고 눈치 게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반드시 시군구에 연락하셔서 이 땅에 단독주택이 들어오느냐, 다가구가 들어오느냐, 요거 꼭 체크하셔라. 자, 근데 요거를 또 궁금해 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 물건지 안에 이렇게 다른 현장 자재나 이런 컨테이너 박스를 마음대로 적치해도 되느냐? 땅이 비었으니까. 아니요, 안 됩니다. 이거 주인 허락 맡아야 돼요. 그냥 막 하시면 안 됩니다. 서로 싸울 수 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반드시 허락을 맡으시고 진행을 하셔라. 그리고 제가 또 이 말씀 드릴게요. 요즘 공사하는 현장 많은데 제발 이 공사할 때, 이 앞쪽에 공사할 때 이런 데에다가 이 주인이라면 꼭 이제 들어가서 방문해서 공사한다, 시끄러울 수 있다, 요런 그냥 예의상 요런 멘트 한 번씩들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안 그러면 조용히 있다가 나중에 뒤통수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현장 주변을 돌면서 인사하는 것 정도는 꼭 좀 매너 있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자, 그럼 이 동네 예전 답사 모습 보시면서 특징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향은 정남 또는 남동향, 고도는 17에서 34m, 여기도 완전히 평지형이죠. 크기는 72에서 88평, 다가구 짓기 딱 좋은 그런 크기입니다. 용도는 제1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 용적률 60, 180, 도시가스 되고요. 로켓 배송, 로켓 프레시 모두 잘 들어옵니다. 그럼 구체적인 입지는 어떨까요? 먼저 도로교통, 가장 가까운 인터체인지 삽다리 IC까지는 3분 1.1km, 완전 코앞이죠. 또 아까 보셨다시피 GTX 운정중앙역 엄청 가깝습니다만 이상하게 버스로 가면 조금 돌아갑니다. 그래서 차라리 도보로 갔을 때는 22분 1.4km, 운동 삼아 걸을만 하죠. 또 만약에 아이가 있다, 초등학교 보낸다 하면은 도보로 8분 520m면 됩니다. 대형마트는 이마트 조금만 가면 됩니다. 6분 1.4km. 또 여기는 행정구역 거의 끝이니까 일산과의 접근성도 엄청 좋죠. 일산 백병원 17분 6km. 자, 이 동네 난나광지수는 이렇습니다. 난개발 3점, 나홀로 0점, 관광지 0점. 난개발 3점은 아까 보셨다시피 엄청난 다가구촌 때문에 3점이다. 이 마을 장점 3가지는 이렇습니다. 뛰어난 도로 철도 교통망, 초중고 초인접, 주변의 다양한 공원과 산책로들. 리스크 요소 3가지는 또 이렇습니다. 외곽 쪽에 살짝 방치된 듯한 내부 시설, 복잡한 다가구촌. 이건 또 보기에 따라 장점이 될 수도 있죠.
단독 전원주택 어디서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직접 발품 팔 시간도 정보도 부족하시다면 찍사홍의 주거독립할지도. 내 삶에 꼭 맞는 최종 입지 결정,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찍사홍의 1대1 입지 컨설팅.
로또다 잡아라! 파주시 동패동편 재밌게 잘 보셨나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진정한 독립을 기원합니다. 주거독립 만세!